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 탐구해볼 게임은 악몽의 성이라는 게임입니다. 일단 전반적인 느낌은 약간 뭐라 그럴까? 만화? 네. 그림체 형식의 게임이에요. 처음에 약간의 저 만화가 좀 나오는데 넘겼습니다. 먼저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. 한번 살펴봅시다. 인벤토리. 뭐가 없죠? 어, 잠깐 한 판 해가지고 레벨이 이가 됐어요, 지금. 공격력은 뭐 백팔십사, 뭐 이런 식으로. 치명타 뭐 오 퍼센트. 그러니까 맵을 이렇게 자기가 골라서 설정을 해놓으면, 어, 스타트를 할 시 적용이 됩니다. 자, 상점. 아, 상점에는 이런 식으로 무기 소환과 네, 아이템 이런 게 있고요. 자, 스킬, 단죄의 검, 뭐 용의 발톱, fireball, pink flare 이런 식으로 패시브와 함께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이템 봅시다. 에이치피 potion, 엠피 potion, 부활석, 상태 이상 회복, 무적 이런 게 있죠. 자, 이거는 네, 결제네요. 만원에 뭐 별을 천백이십 개와 플러스 해서 뭐 이천이백사십 개, 아, 일 회만 구매 가능하다. 음, 약간 원 플러스 원으로 잠깐 이벤트식으로 파네요. 자, 스페셜 천오백 별로, 어, 견습용기사 루나와 드니스 뭐 이런 식으로 동료를 사실 수 있습니다. 음, 캐릭터들이 굉장히 좀 많아갔죠, 진짜. 카드는 뭐 구매해볼까? 어, 카드 도매, 도안 구매인데 도안을 구매하고 카드를 모아 덱을 완성하세요. 도안 구매인데 왜 도안은 없고 죄다 아이템이야? 그쵸? 내가 뭘 못 봤나? 그렇습니다. 카드 상점 뭐 이런 식으로. 어, 전투를 한번 해볼까요? 던전. 아, 이 던전은 또 이렇게 나눠지네요. 보통 십 층까지 클리어한 후 입장 가능한 Miguel's Secret Room, 미구엘, 미구엘의 밀실, 아, 슬라임의 은신처 이런 식으로 스페셜 던전, 무한 던전, <clears throat> 열쇠 상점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건 뭐지? 아, 전, 전투가 시작이 됐네. 자, 이렇게 시작을 하면 그냥 만화가 움직이죠. <laughs> 제가 지금 이거 자동을 눌러놨어요. 그래서 스킬도 지금 쓰는 건데, 자, 수동, 수동 전투. 오케이.
자, 슬라임이 나옵니다. 뭐 별거 없죠? 심플합니다. 굉장히. 하나, 둘, 셋. 마무리. 참 쉽죠? 레벨업. 아, 이 클리어야? 아, 이렇게 해서 이 층을 올라가 주는 거. 층을 또 올라가 줍니다. 뭐 올라가다 보면 층이 막히겠죠, 이제. 아직까지 저는 셉니다. 어, 이제 두 마리야? 이 대 일이네. 어, 이 대 일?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날벼락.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주시고, 보상을 열고, 클리어. 마을로 가고, 어, 첫 번째 동료의 카드 도안. 첫 번째 카드 장착. 음, 뭐가 된 건지 모르겠어요. 인벤토리 에런의 관리 화면입니다. 아까 봤죠? 옆으로 가시면 용병 정보를 확인하고 장비를 장착할 수 있어요. 용병에게 반지를 착용해 볼까요? 해보죠. 자, 반지를 착용했습니다. 에이치피가 오고 치명타 확률은 삼 점 팔 퍼센트. 금이간 반지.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준 뒤에 또 한층 더 올라가 봅시다. 맵이 그냥 무슨 층 올라가기네. 자, 저도 이제 두 마리입니다. 축축. 끝. 어, 이거는, 아, 모르겠네요. 다른 제가 탐구를 해본 게임과는, 물론 이 게임도 이렇게 가면 갈수록 어떤 요소가 많겠지만 확 끌어당기는 그런 건 아직까지는 전 모르겠어요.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. 단조로워서 그런가? 일반 무기 소환권 도안. 일반 전설 등급 무, 무기 중 소환, 소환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말 보이네. 뭐 이런 식으로 도안이 나오네요. 뭐가 있다는 거야? 없다는 거야? 했다며.
줘! 뭐야 이게? 줄 거면 주고, 응? 말라면 말지. 자, 사 층으로 올라가서 툭툭. 약간 하면서 <laughs> 실수를 하게 되네. <laughs> 너무, 너무 단조로워서. 뭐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이거는 쫙 하면, 어, 용병이, 어, 모건이 단죄의 검을 사용했습니다. 모건의 스킬이죠. 그냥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되는 건가? 날벼락 윈. 단죄의 검 써주고, 그래픽도 이렇게 뭔가 스킬도 그냥 간단하죠. 칼 하나 나와서 그냥 꽂히고 클리어. 일단은 뭐 더 보여드려봤자 지루하기밖에 안 하겠네. 직접 한번 플레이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만 보시고 싸우는 거는 뭐 딱히 뭐 요소 같은 경우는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, 이제. 자, 피브이피. 음, 삼십 레벨부터 입장 가능하다. 저랩들은 못하지 뭐 맨날. 패키지. 자, 패키지로 이런 식으로 팝니다. 아, 단계별로 결제를 하라는 거죠. 어, 삼만 원, 오만 원, 칠만 원, 십만 원. 이벤트 첫 결제 선물. 역시 모든 게임은 처음에 나오면 첫 결제 선물을 다 주, 이렇게 주죠. 많이 포장을 해가지고 퍼줍니다. 아까 봤고, 이거는 악몽의 성 좋아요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. 가서 좋아요 누르시면 아래 상품이 지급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? 아, 이렇게 난이도를 올리실 수가 있고요. 층은 이렇게 십 층까지 되면 클리어를 해서, 아, 십일 층부터 이십 층, 삼십 층, 사십 층, 육십 층, 칠십 층, 백 층까지. 일단 이게 보통 난이도죠. 보통 난이도에서 자, 백 층까지 깨시면, 어, 어려움 난이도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.
전 지금 육 층에 있네요. 이렇게 딱 표시되어 있네. 어, 해당 스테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 표시되어 있고, 오케이를 해주면 여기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들어가지, 들어가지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어, 캐주얼 게임이라고 해도 믿겠어. 그쵸? 자, 일 회 출석 보상으로 룰렛 돌리기 일 회가 채워졌습니다. 돌려. 오천 골드. 광고를 보기를 시청하시면 룰렛 돌리기가 일 회가 채워진대요. 음, 룰렛 더 돌리실 분은 네, 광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간결하네요. 뭔가 탐구를 더 안 해봐도, 음, 어느 정도 플레이 해보실 분들은 결정하실 것 같아요. 하, 이게 확 끌어당기는 뭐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, 저는. 근데 뭐 충분히 저와의 반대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니까. 아, 이 빌드업은 뭐지? 어, 분해하기. 아, 약간 대장간 느낌이네. 그래서 분해하기, 강화하기, 장비 제작, 뭐 이런 식으로 옵션 돌리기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일단 제 주관적인 생각은 깔끔하고 또 이렇게 가볍게 즐기실 분들은, 어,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무겁게 하실 그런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. 잠깐 해봤지만 일단 제가 뭐 공략하고 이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, 음, 여러분도 한번 더 뭔가, 아, 더 이걸 더 봐야 되겠다, 응? 여기에 대해서 좀 뭔가를 더 알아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다운을 받으셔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악몽의 성 탐구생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